오늘은 2021년 5월 17일, 아니 6월 17일. 오래간만에 다시 사진을 찍네요. 와, 이게 뭔지 아세요? 너무 이쁘죠? 작년에 한 포트 산 것이 이렇게 많이 번졌어요. 와, 이게 겹 물망초라고 하는데 쿠라피아래요. 잔디 대용으로 나온 건데 이건 밟아도 되고 번식력도 아주 좋아요. 와, 너무 예쁘죠? 꽃도 잘 울망졸망하니 너무 예뻐요. 구경해보세요. 와, 진짜 예쁘죠? 와, 쿠라피아. 겨울에도 월동하고 늦 가을부터는 좀 누렇게 변하지만 또 봄이 되면 3월, 4월 되면 다시 녹색으로 싹 바뀌어서 와, 5월 말부터 꽃이 피더라고요. 꽃도 너무 예뻐요. 와보세요. 꽃도 진짜 오래가요. 너무 예뻐요. 다 꾸라피아 마당이 꾸라피아 마당이 됐어요. 너무 예쁘죠? 쿠라피아. 와, 진짜 예뻐요. 대신 번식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장소에만 심는 게 아마 도움이 될 거예요. 저는 이쪽 모서리에다 양쪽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곳하고 여기하고 좀 심어놨고, 아, 너무 예뻐요. 이 위에는 섬백리향을 심었어요. 한 2달 정도 백리향 향기가 너무 좋았어요. 이제 백리향은 시들었고 쿠라피아가 다시 활개를 치고 있네요. 너무 예뻐요. 와, 진짜 예쁘죠? 그 위에로 작년에 카네이션 삽목해 놓은 것도 꽃이 폈네요. 와우, 너무 예뻐요. 쿠라피아 너무 예쁘죠? 여러분도 풀을 뽑기 싫은 마당이 있거나 잔디 대용으로 심고 싶은 게 있으면 쿠라피아를 한번 심어보세요. 꽃도 너무 예쁘고 꽃 개화 시기도 상당히 긴 것 같아요. 예쁘죠? 여러분 오늘도 아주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